이번에 핵심적으로 전해드릴 소식, 바로 검찰이 또 검찰했다. 검찰은 그냥 망하려고 작정을 한 것 같습니다. 다수의 국민들의 분노를 계속해서 키워서 좋을 게 없는데 어제 국회에 나와서 보였던 모습은 대놓고 우리 좀 죽여달라, 거의 이 정도 급이었거든요. 왜 이렇게까지 표현을 하는가? 진짜 뒤에 보면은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 반응들까지 나오는데 이에 대해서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핵심 내용은 이겁니다. 건진 관봉권 띠지 분실, 이 사건으로 지금 난리가 나지 않았습니까? 한마디로 그 지난해 십이월 서울 남부지검이 건진 자택에서 현금 일억 육천만 원을 압수합니다. 근데 이거를 보관하는 과정에 관봉권 오천만 원의 띠지가 분실됐다는 게 이번 사건의 핵심 내용이죠. 그럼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하냐? 보시다시피 기기 번호, 담당자, 책임자, 뭐 바코드, 그 날짜 이십이년 오월 십삼일, 윤석열 취임하고 이제 사흘 지나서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매우 중요한 건데 이게 갑자기 사라졌다는 거예요. 이게 뭐 갑자기 지발로 없어지는 건 말이 안 되니까 결국 검찰에서 이런 식으로 띠지를 의도를 가지고 분실을 시킨 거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제 국회에서는 그러면 이거 과연 누가 잘못을 한 거냐를 묻기 위해 청문회를 준비한 건데요. 이에 대해서 뭐 법사위, 관봉권 띠지 분실 사건 공방, 이렇게 기사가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수억 원대 현금의 관봉권 띠지가 분실된 걸 두고 당시 담당자들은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냐? 우리는 기억이 안 납니다. 아니, 모릅니다. 그냥 이런 식으로 대충 말로 때우려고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안 그래도 지금 검찰 개혁이 가장 중요한 이슈로 떠오른 마당에 검찰 수사관들이 대놓고 그냥 나는 모른다, 그냥 막 눈알 굴리는 게 실시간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민주당 정치인들이 예리하게 질문을 해도 아, 모른다. 그러니까 자기가 막 말하는데도 모순을 스스로도 느끼는 것 같았어요. 막 눈알을 여기저기 굴리고 이러고 있는데 결국 이, 이 김정민이랑 남경민 이런 젊은 수사관들을 앞세워가지고 실질적인 이 모든 걸 이제 지휘하고 이런 사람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이 사람들이 뒤에 숨어 있는 것도 아주 기가 막힐 노릇이고, 그리고 중요한 건 이들이 나와서 눈알을 굴리면서 대놓고 거짓말한 것도 당연히 위증죄에 해당한다고 봅니다. 그래서 검찰 수사관 기계적으로 일해서 기억 없다, 그런 맥락에서 이런 기사가 나오고 있는 거라고 볼 수 있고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아무리 질문을 하고 아무리 그 이들의 답변이 황당하다고 예리하게 파고들어도 모른다, 그냥 기억 안 난다, 이렇게 얼렁뚱땅 때우려고 했다는 겁니다. 이러니까 이런 기사가 나온 건데요. 관봉권 띠지 분실 누가 책임 떠넘기기 급급한 검찰, 그래서 이런 기사가 나온 건데 가장 중요한 이 띠지 훼손의 가능성이 있는 주체가 바로 세 군데입니다. 첫 번째가 수사팀이겠죠. 관봉권을 압수해온 수사팀이 접수팀으로 넘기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압수물 접수를 담당하는 사건과 접수팀, 이게 이제 두 번째고, 그리고 그 접수를 받아서 보관을 하는 그 그리고 관리를 하는 영치팀, 요 세 군데 중에 어딘가에서 이제 관봉권 띠지가 사라졌다. 그래서 이 명확한 디테일한 문제가 어디서부터 시작된 거냐, 요걸 파악하기 위해서 어제 국회가 움직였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뭐 국힘당은 당연히 막 떼를 쓰면서 난리를 치고 그냥 깽판을 쳤습니다. 그래서 그냥 나가버렸는데 어쨌든 다시 돌아와서 김정민, 남경민 이 수사관 둘이 보인 모습은 검찰 제발 해체 좀 시켜주세요, 그냥 이런 모습이었다는 거죠. 계속 그냥 기억이 안 난다로 일관을 하고, 그리고 뭐 검사실에서 띠지를 보관하란 지시가 없으면 보통 보관 안 한다 이렇게 답을 하면서도 또 다른 사건에 대해선 띠지를 보관한 적이 있다 이렇게 답을 합니다. 대놓고 이거는 국민들과 국회의원들을 약올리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아무튼 수사팀은 스티커와 띠지의 원형을 보존해달라고 요청을 했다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당시 수사검사 등은 사건과 압수기에 원형 보존 지시를 했다고 한다. 이게 장경태 의원의 지적입니다. 심지어 이거는 공문, 문서 형태로 보냈다고 진술하고 있기 때문에 누군가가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이에 대해서 앞서 말씀드린 그 두 명의 수사관은 구두 지시를 받았다고 하면서 공문은 없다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어쨌든 지금 이 검찰 내부에서 책임 떠넘기기를 하고 있다는 거, 요것만큼은 누구도 부정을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제 이제 얘기가 나왔죠. 이천십팔 년 사건을 검찰에서 수사하다가 갑자기 이천이십이 년 한마디로 윤석열 취임 이후에 이 관봉권 띠지가 나오니까 이거 빨리 어떻게든 덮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십이 년 그러니까 한마디로 윤석열 검찰 한 몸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윤석열 이거 덮으려고 결국엔 이렇게 움직인 거 아니냐. 이게 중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심지어 더 나아가서 이들이 얼마나 기가 막힌 행동들을 보이냐면 자기들끼리 답안지를 준비를 해요. 근데 심지어 이 답안지를 대놓고 국회에서 읽고 있습니다. 수사관 책상 밑에 모범 답안지가 있다. 그래서 어제 또 법사위가 난리가 났는데요. 아니 이거를 서로 말 맞추고 와서 이걸 외워가지고 얘기를 해도 이건 문제가 될 마당에 대놓고 책상 밑에다가 그냥 에이포를 준비해와가지고 그걸 읽고 있어요. 그러니까 김정민 수사관과 남경민 수사관의 책상 밑에 있는 답안에 대해서 준비해놓은 서류에 대해서 국회 경위로 하여금 회수하게 조치해달라 라고 얘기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이게 메모지 정도가 아니라 아예 그냥 답안지를 출력해와서 심지어 이게 일치한다면 이건 바로 사건 모의 정황이다. 이건 그냥 책임을 질 생각을 하고 있어라 라고 얘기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중간에 보시면 막 쭈뼛쭈뼛 하다가 나중에 마지못해서 이런 자료를 건네는데요. 일단 이것만 보더라도 검찰이 지금 얼마나 대놓고 자기들끼리 말, 말 맞추기라고 있는지도 알 수 있는 겁니다. 보시면 아주 상세하게 아주 빽빽하게 적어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대놓고 모의를 한 게 아니면 뭡니까? 심지어 더 나아가서 아예 그냥 의원들을 얼마나 우습게 알고 있는지 대놓고 여기서 또 드러나는 게 있는데요. 욕설 메모를 또 걸린 겁니다. 한마디로 그 글씨 쓴 답안지가 있는데 여기에 남들 다 폐기해 땡땡들아, 이게 비읍시옷이라고 한 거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 서영교, 서영교 의원도 김정민 증인에게 당연히 비판을 하는데요. 보시다시피 저렇게 그냥 눈알 굴리면서 답변도 제대로 안 하고 이렇게 막 그냥 어떻게든 국회의원들하고 국민들 앞에서 뻔뻔한 모습을 보이다가 지금 역풍이 엄청나게 불고 있는 상황입니다. 보시면 이게 뭐 폐기, 나 몰라, 책임, 수사 중, 이렇게 좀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면 이 띠지 폐기 여기 이렇게 글자가 적혀있죠. 남들 다 폐기에 비읍시옷더라. 이게 대놓고 병 X라고 욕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어제 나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검찰의 실질적인 주체가 있겠죠. 이걸 지시한 사람이 있지 않겠습니까? 안 그래도 상명하복에 뭐 검사 동일체란 얘기가 나오는데, 하지만 이들도 피해자라고 볼 수 없는 게 머릿속에 저런 생각을 하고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실질적 주체도 당연히 찾아야 되지만 어제 나왔던 검찰 수사관들, 이들도 당연히 책임을 물어야 된다. 그래서 이제 장경태 의원도 어이가 없으니까 이 비읍시옷의 의미가 뭐냐 라고 얘기를 해도 대놓고 그냥 뻔뻔한 태도로 일관합니다. 그러니까 저게 저런 인간들의 현실이라는 거예요. 평소에 검찰이 정치인들을 향해서 어떤 식으로 움직여왔는지 우리가 다 알지 않습니까? 머릿속으로 어떤 생각을 하면서 수사를 하고 털어댔는지 다 이제 이런 데서 드러난다는 거죠. 그런 마인드가 그대로 드러난다는 겁니다. 심지어 저런 젊은 사람들조차 대놓고 국회의원들을 비읍시옷으로 생각하고 있는 마당에 뭐 자기가 부장검사네, 뭐 검사장이네, 총장이네 이랬던 인간들은 오죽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러니까 검찰개혁은 지금 시대적 과제란 얘기가 나오는 거고요. 논란이 되니까 그제서야 하는 얘기가 이겁니다. 어제 혼자 연습하다가 적은 거다. 이게 할 소리입니까? 연습하다가 국회의원들 비읍시옷이라고 한 걸 대놓고 저렇게 적는다고요? 이러니 한 영상에 댓글이 막 삼천 개 넘게 달릴 정도인데요. 지금 뭐 조회수가 뭐 몇십만짜리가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심지어 쇼츠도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데 뭐 벌써 백만을 넘기고 그랬더라고요. 근데 보시면 저런 것들을 엄중 처벌해야 된다. 국회 모욕죄로 고발해야 된다. 이상한 정신세계다. 어, 얼굴색 하나 안, 바, 안 바뀌는 거 봐라. 이미 눈을 보면은 죄의식조차 없다. 심지어 앞서 보셨듯이 나이가 되게 젊죠. 근데 입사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수사관이 이 정도로 썩을 수가 있냐. 저런 인간들이 막 몇 년 몇십 년 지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대놓고 대한민국을 우습게 알고 이렇게 지들 손아귀에 넣으려고 했다는 게 다 이런 데서 드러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엔 지금 이 검찰 개혁은 피할 수가 없다. 특히 비읍시옷이라고 대놓고 얘기한 저 검찰 수사관, 저건 개인의 일탈이 아닙니다. 죄다 집단적으로 저러고 생각하고 있으니까 젊은 저런 수사관도 대놓고 저렇게 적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무튼 이와 관련해서 검찰 개혁이 왜 중요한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검찰 개혁 못지않게 중요한 게 바로 국정원 개혁이죠. 그래서 제가 사이버 내란 드디어 예약 판매가 나왔습니다. 보다 구체적이고 자세한 내용은 내일 오후 세 시 라이브를 통해 전해드리도록 하고요. 혹시 지금도 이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댓글로 예약 판매 링크를 고정해둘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책과 관련한 구체적인 내용은 내일 오후 세 시 라이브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멤버십 부탁드립니다. 특히 멤버십 희동이님들께 정말 감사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주위에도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